안녕하세요. 미당티비 이경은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가 이제 이렇게 그동안 제 또 집에 별도 있는 자리에서 또 이렇게 영상을 띄웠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제 법당에서 또 이렇게 영상을 띄우네요. 손님들도 이제 보고 가신 자리고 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저도 그냥 이렇게 또 한번 재미삼아서, 이게 꿀팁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띄워보니까 또 참고하시고 또 좋은 이론 쪽으로 가셨으면 좋겠네요. 손님들이 그래요. 선생님 오시면은 요새 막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막 금전적으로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잖아요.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부자 되는 <laughs> 방법 없나요? 떼부자 돼봤으면 좋겠습니다. 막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은 저도 웃음이 나오죠. 상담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 떼부자? 이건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뭐 여쭤봐도 안 되는 거고, 책에도 떼부자라는 부자 되는 말 이런 거는 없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단지 이렇게 지식으로 인해서 이렇게 상기시키는 법도 있다라는 게 그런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이게 운칠 기삼 이런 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내가 잘 되려면은 또 이렇게 부자 되려면은 운이 70%고 기가 30%다. 그래서 이 기는 보통 지식을 뜻해요. 공부하는 거죠. 학문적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운칠기삼이어야 된다 이렇게 해요. 운기는 내가 또 잘 되려고 하면은 주변에서도 와주고 귀인도 들어오고 막 좋은 물건도 생기고, 예를 들어요. 그리고 좋은 사람도 생기고 하늘에서 또 막 괜히 또 나만 반짝반짝 비치는 것 같고 서각이 나는 것 같고 이런 에너지예요. 근데 운기가 왔을 때는 일반적으로 잘 몰라요. 근데 대부분적으로 또 좋게 좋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기예요. 기 갖고 얼마만큼 노력을 또 하느냐가 또 중요한 거거든요. 사람이. 그렇잖아요? 지식이 있어야 살잖아요. 사람은 이 아나문하게 살 수도 없는 거고 또 무대포로 살 수 없는 거고. 저 또한 그래요. 그래서 늘 배우려고 노력을 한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운칠기삼 이런 말이 있듯이, 또 옛날에 제가 이렇게 이거는 누구나 다 봤어요. 그래서 이게 쉽게 표현하면 소금이 소금. 이건 우리 할머니 신주단지인데 이제 이걸 내가 잠깐 놓고 설명을 드리겠어요. 이렇게 우리가 어렸을 때는 이렇게 장강에 보면은 이렇게 보면 소금 단지가 막 별도로 있고 또 큰 항아리에 또 이렇게 간장 단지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옛날에는 이 소금, 간장, 된장을 되게 큰 재물로 여겼고 또 귀했습니다. 그래서 장이 잘 담그면 그 집안이 되게 되게 대기라고 좋을 것이고, 장이 못 담그면 우환이 낀다 막 이런 말이 있듯이 분명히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참 중요하게 여겼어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요, 이렇게 보면은 찬장에 이렇게 소금을 퍼다가 이렇게 또 이렇게 놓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소금 단지를 별도로 놓으면서 또 음식을 하고도 했고 이런 모양새도 있었고, 또 저 기억 속에는 뭐 옛날로 따지면은 뭐 요즘은 집이 좋아졌지만 뭐 우리 때는 뭐 거의 그래요. 뭐 그렇기 때문에 대청이라든가 아니면 뭐 마루, 그리고 뭐 뜰판에 또 마롱이라고 하듯이 뭐 그러면은 그 한가운데 이렇게 뒤주 같은 게 있었어요. 그러면은 뭐 어느 집은 또 미싱도 있었고 잘 사는 집들은 아무튼 이런 모양새를 갔었거든요. 근데 그 뒤집단지 위에 보면은 이런 게 있었어요. 이렇게 좀 두꺼운 게 가지고 투박스러운 이런 항아리 아니면은 이렇게 꽃같이 좀 이쁜 걸로 해가지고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봤어요. 엄마가 쌀하고 이 소금을 두 가지 놓고 이렇게 해서 놓고 뭐 기도하고 이런 건 못 받고 늘 이렇게 좀 자주 바꿔주더라고. 또 올려놨던 것도 우리가 또 음식해서 먹고 또 그랬거든요. 뭐 옛날엔 귀했으니까 먹었겠죠. 뭐 요즘은 안 먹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소금 단지가 그만큼 아 중요하다 하고 어린 나이에도 저도 느꼈거든요. 그래서 요즘 보면은 이 소금 갖고 많이 뭐 이야기를 하시는데, 또 하나 또 제가 잠깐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자 가면은, 옛날에 집을 지을 때는 이 구들장 위에다가 이제 이 동토, 저 동토가 아니라 그 뭐죠? 흙 있잖아요. 노란 황토 같은 거. 요거를 이제 잘 바르고 난 다음에 굵은 소금을 갖다가 다 뿌려놨어요. 옛날에는 거의 뭐 집에서 짓고 또 품앗이로 하고 막 지붕도 막 이렇게 이삭을 이렇게 벼 나락하고 난 다음에 그걸 져가지고 초가집도 있었고 기와집도 있었고 막 이런 걸 또 우리 뭐 50, 60년대, 50대, 60대만 해도 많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흐름을 봤기 때문에 또 그걸 이렇게 보신 분들도 의외로 많으실 거예요. 요즘은 뭐 세대가 변해서 젊은 친구들이 못 보긴 하지만, 그래서 이런 저기가 있기 때문에 이 소금이 또 그만큼 귀했어요. 그래서 이 소금을 뭐 집 짓기 전에 그 위에다 이렇게 다 뿌려놓은 거는 또 뭐 그 이야기도 하시더라고요, 어른들께서. 근데 또 그 말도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벌레들이나 뭐 이런 거 다 끼지 말라고. 그래서 뭐 부정을 없앤다, 뭐 액운을 걷어준다, 뭐 아무튼 이런 의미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금을 많이 활용을 했고 또 귀할 때 소금을 또 이렇게 썼습니다. 근데 요즘은 또 음식 문화가 많이 다양하다 보니까 이렇게 소금을 막 이렇게 장독대 만들어서 이렇게 놓는 분들은 좀 드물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이 소금이 그만큼 우리 이렇게 부정도 가셔주고 또 좋은 기운도 주고 액운도 막아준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즘은 뭐 금고에다 올려놔라, 뭐 들어오는 출입구에다 놔라, 뭐 어디다 놔라 이렇게 막 되게 많아요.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디에다 놔라 하는데 저는 그래요. 이게 우리 할머니 이게 저긴데 내가 좀 죄송합니다. 요걸 갖고 표현하자면은 뭐 내가 이렇게 딱 눈에 이렇게 잘 띌 때요. 그러니까 뭐 현관 출입구는 요새 들어온 입구가 조금 이렇게 많이 들랑달랑 하니까 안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나가기도 하고 이런 게 있으니까 뭐 현관 입구에다 이렇게 많이들 놓는다 이런 말들이 또 많은데, 일단은 뭐 현관을 거쳐서 들어오는 거니까 저도 그 현관 주위로 해가지고 좀 이렇게 소금단지 해가지고 천일염 해야 돼요. 소금은 우리 어르신들 뭐 천일염 썼지 맛소금 쓰진 않았습니다. 굵은 소금을 써가지고 그걸 빻아가지고 쓰셨죠. 가르게 만들려고 하면은. 그래서 우린 천일염을 먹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소금단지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열어놓으면 돼요. 예쁘게 이렇게. 그래서 근데 소금단지는 사기 끓여서는 안 돼요. 제가 봤듯이 항아리에 이런 거 거기다가 이렇게 이제 도자기 그릇이나 이런 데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뒀듯이 좀 이렇게 들랑달랑 하는 자리에 눈에 잘 띌 수 있는, 그러면은 이렇게 왔던 자리에 좀 이렇게 미리미리 막을 수도 있고 조금 이렇게 부정도 막을 수 있고 이런 얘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저는 그렇습니다. 어디에다가 뭐 크게 두지 말으라 하지 말고 정말로 내가 누구나 와서 볼 수 있고 누구나 다 출입 왕래할 때 뭐 거쳐가는 자리 걷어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 소금은 굳으면 안 돼요. 굳으면은 이 습 같은 게 빨아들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단단해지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냥 소금을 뭐 굳이 한 달에 한 번이 아니어도 되니까 본인이 기분 내킬 때 뭐 갈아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다고 뭐 자주 갈으는 건 아니, 그렇다고 뭐 두세 달에 갈은 건 아니고 그런 의의는 없지만 그래도 굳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고실고실할 때까지만 이렇게 둬서 좀 가끔씩 갈아주면은 이 소금의 기운이 상승한다 했으니까 뭐 굳이 크지 않아도 되니까 요만한 것도 되고 조금 커도 되고, 그러니까 그 위에 또 뭐 올려놓은 것도 많은데 그냥 소금은 소금이 돼요. 그러니까 소금만 이렇게 놓고 쓰시면은 좋지 않나 또 이런 제가 또 이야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소금의 운기를 한번 잘 상승시켜 가지고 좋은 기운을 잘 이렇게 받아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소금의 꿀팁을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찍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을 올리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